있어.
집이 있어요? 집도 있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
다 먹었나?
가문장 아기는
가문장 아기는 암소 등에 옷과 쌀을 싣고 정처 없이 걸어갔어.
옷과 싣고 정처 없이 걸어갔어. 쫓겨난 이제 딸은 한 고개 넘고
한 고개 넘고 두 고개 넘어 깊은 산으로 들어갔지.
이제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아유, 세상에.
음,
가다 보니 해가 저무는데 마침 산속에 움막이 하나 있네.
음, 움막이 하나 있네. 이게 움막이 하나 있네. 이 움막에 온 거야.
움막이구나. 예.
음, 음,
수수깡 기둥에 나무
나무 돌기,
나무돌 저기 돌쩌귀로 거정문을 닫은
돌쩌귀로, 음, 단, 거정문을 단, 음,
단 볼품없는 움막이야.
움막이야.
아유, <laughs> 세상에.
수수깡 <laughs> 기둥에 볼품이 얼마나 없는지, 볼까요?
아휴, 참.
안으로 들어가 보니,
아, 이렇게 보여.
음,
안으로 들어가 보니 할머니가 있어.
음, 할머니가 있대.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하룻밤 보고 가기를 청합니다.
음, 음, 아주 예의가 발라요.
우리 집에는 아들이 셋이나 있어.
음, 음.
빈 방이 없다네.
아, 빈방 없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아들이 셋이나 있대. 오늘은 여기까지.